예, 안동소주는 천이백 년 전부터 내려온 우리나라 전통 소주입니다. 기륭사나 접빙객에서 많이 우리 안동소주를 마셔왔는데요. 그동안 어, 식량 문제 등등으로 단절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아, 민속주 안동소주가 무형문화재로 지정됐고, 또 이천 년에는 대한민국 식품명인으로 지정된 우리나라 전통적인 안동소주입니다. 네, 안동소주는 백 퍼센트 수제 누룩으로 그리고 쌀로 만든 어, 술로서 은은한 향취에 감칠맛이 그만이고 숙취가 없이 뒤끝이 깨끗하기로 유명한 술이고, 또 증류원액으로서 장기 보관이 가능한 우리나라 전통적인 명주입니다. 어머님, 조카 어머님께서 천구백팔십칠 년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었고요. 또 이천 년에는 대한민국 식품명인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아, 어머님이 타계하시고, 에, 무형문화재는, 아, 제 아내인 배경화가 안동 소주 기능보유자로 지정됐고, 에, 아들인 김연박은 대한민국 식품명인으로 지정됐고, 앞으로도 이 민속주 안동소주는 영원히 우리 전통주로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정성껏 빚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식품명인과 문화재로 지정된 것은 우리 민속주 안동소주 유일한 안동소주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명인이 만드시는 것은 직접 우리가 수제 누룩을 이용하여서 전통 방식 그대로 우리가 그렇게 잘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안동소주는 잡숫고 나도 뒤끝이 깨끗하고 숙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애주가들이나 모든 처음부터 술을 잡수시는 분들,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느 누구에게나 우리가 이 술을 갖다가 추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술을 갖다가 영원히 잘 이렇게 보관하면서 필요할 때 이렇게 잡숴주시면 아주 좋은 술로서 유지, 유지될 수가 있다고 그렇게 봅니다.
예, 우리 조상 대대로부터 이렇게 빚어온 이 민속주 안동소주를 예, 우리가 어, 잘 보존하고 전승하고 앞으로도 발전시켜서 세계적인 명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해서 노력하고 좋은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